안녕하세요. chologiJipsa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저는 일단 베란다로 나서면서 밤새 닫아두었던 베란다 창문을 쭉 열어줘요. 그리고 창틀 위에다가 제가 키우고 있는 화분들을 하나씩 올리거든요. 그리고 난간에는 걸이대를 걸어줘요. 햇빛 많이 받아야지 잘 클 수 있는 아이들 우선적으로 걸어주고 있어요. 근데 오늘 창틀 위에 화분들을 올려주다 보니까 호주매화가 정말 많이 만발을 했더라고요. 그 며칠 사이에 몽우리 있던 그 꽃봉우리들이 전부 다 개화를 했어요. 하다못해 이제는 지기 시작을 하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만발했던 호주매화를 보니까 봄이 진짜 무르익어가는구나 하는 생각에 오늘은 키우고 있던 화초 중에서 봄이면 들였다가 여름 지나면 흔적도 없이 저희 베란다에서 사라지는 아이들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호주매화 같은 경우는 외목대로 너무너무 예쁘게 큰 아이를 봐서 저도 그렇게 키워보고 싶어서 키우기 시작을 했는데 얘가 분갈이 몸살이 굉장히 심한 아이더라고요. 그런 아이인지 모르고 처음에는 들여서 들이자마자 분갈이를 막 하고 그랬거든요. 저는 화초 들이면 대체적으로 한 2, 3일 안에 분갈이를 막 해요. 그래서 호주매화도 그렇게 분갈이를 하는데 화원에서 들인 아이들 보면 뿌리가 굉장히 많이 발달해 있잖아요. 근데 그 상태로 그대로 분갈이를 해도 분갈이 몸살이 심한 아이를 걔를 막 잘라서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때는 채 한 달도 못 키우고 보낸 경우도 있었고, 작년 같은 경우는 그럭저럭 여름까지 좀 잘 버텼거든요. 근데 여름 지나면서 그냥 가버리더라고요. 아마도 물 조절을 실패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랫동안 잘 키운 분들 이야기를 좀 참고를 해봤더니 호주매화 잘 키울 수 있는 방법 중에 제일 첫 번째 팁은 일단 분갈이 몸살이 없어야 되고, 분갈이 몸살이 없으려면 적어도 화원에서 데리고 와서 그대로 키우는 게 안전하다 하더라고요. 일단 집에서 내가 키우는 환경에 잘 적응한 다음에 분갈이를 해도 몸살이 있는 아이니까 가지치기를 한다거나 수형을 잡는다거나 그러한 거 하지 말고 그대로 일단은 당분간은 그렇게 키우는 게 호주매화를 잘 키울 수 있는 팁 중에 하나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올해는 그대로 흙도 그대로 하고 그냥 이렇게 화분만 바꿔주고서는 키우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일찍 들이면서 금방 개화를 할 거다 생각을 하고 꽃망울 많은 거를 들였거든요. 그런데 올봄이 좀 추웠나 봐요. 꽃망울이 금방 다 이렇게 펴지지 않아서 조금 애태워하기는 했어요. 그래도 이렇게 금방 이제 다 잘 폈고요. 아직 안 피어난 곳들은 어쩌면 저렇게 그냥 사그라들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외목대로 키우는 거는 접었어요. 일단은 어느 정도 잘 키운 다음에 나중에 키우면서 천천히 수형을 잡아도 잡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올해는 여름 잘 보내고 분갈이는 가을쯤 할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 아이는 방울철쭉 이야기인데요. 이 아이도 작년에 이렇게 꽃이 만발하게 필 수 있는 아이를 들였다가 만발하게 잘 봤어요. 그러다가 얘도 결국 여름에 보냈거든요. 근데 얘는 여름에 보내게 된 이유가 응애 공격을 많이 받았는데 제가 그게 응애인지 모르고 그냥 차일피일 두고 보다가 결국에는 병이 깊어져서 바짝 말라서 죽게 되더라고요. 올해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글쎄 잘 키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화원에서 들이면 꽃이 굉장히 이렇게 만발을 하잖아요. 제가 베란다에서도 이렇게 만발하게 키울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항상 그 기대를 갖고 키워보려고 하고요. 이 방울철쭉 꽃을 내년에도 잘 보려면 일단 시든 다음에 지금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새순이 계속 올라오면서 가지가 더 생기고 그렇게 되면 이제 가지치기를 해줘야지 된다 하더라고요. 한 6월 지나기 전에 가지치기를 해야지 여름에 꽃망울이 생기고 또 그래서 내년 이른 봄에 예쁜 꽃을 피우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그렇게 올해도 좀 키워보고 싶은데 근데 이 방울철쭉은 응애 그 해충을 좀 조심해서 키워야 되겠더라고요. 작년에 응애 공격을 받게 된 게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이렇게 꽃을 굉장히 만발하게 피웠었잖아요. 출산을 굉장히 힘들게 했던 거죠. 근데 꽃이 지고 난 다음에 다 졌다고 생각해서 제가 영양제 같은 것도 주지도 않고 화분도 그대로 방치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마름이 굉장히 점점 더뎌지고 그러더니 결국에는 병도 걸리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지금도 화분 위에다가 영양제를 많이 줬는데 얘가 꽃이 다 시들고 난 다음에도 저는 영양제를 좀 잘 줘서 그 힘들었던 거를 좀 기력을 식물한테 기력이라 그러니까 좀 이상하긴 한데 기력을 회복할 수 있게끔 해주고 싶어요.
잘 키워보면 너무 좋겠거든요. 다른 분들은 10년씩 이상 잘 키우시던데 저희 철쭉도 저랑 같이 이렇게 오래 같이 있기를 바라고 있어요. 이번에는 히야신스 이야기인데요. 얘는 굉장히 오래간만에 다시 키우게 된 아이예요. 구근식물에 이렇게 관심이 없었는데 점점 구근식물이 관심이 자꾸 생기네요. 그래서 굉장히 오래간만에 아주 작은 새촉이 올라오기 시작할 때 얘를 들였어요. 화분도 안 갈아주고 키우는데 그냥 올해 예쁜 꽃 보고 그냥 말게 되겠다. 그래서 그대로 키웠거든요. 근데 꽃이 너무 예쁘고 탐스럽고 그런 걸 봐서 그런지 내년에는 또 청보라색도 하나 더 키워보고 싶고 또 구근도 잘 관리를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드네요. 히야신스가 올해 굉장히 이렇게 탐스러운 꽃을 피웠기 때문에 내년에 또 꽃을 잘 피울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구근 관리를 잘하는 게, 그 꽃을 피울 수 있는 비결인 것 같은데 제가 카라를 키워본 경험을 미루어 보면 화원에서 들인 첫 해에는 풍성한 꽃을 당연히 봐요. 근데 그 다음에는 꽃이 안 피더라고요. 그냥 관엽이처럼 자랐었고 그 다음 세 번째 해에는 꽃을 조금 더 피웠던 것 같아요. 한 다섯, 여섯 송이 더 피웠는데 그래도 굉장히 이파리가 더 무성했었어요. 구근식물들이 꽃을 잘 피우려면 구근의 영양분이 굉장히 많아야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카라 키우는 동안에 구근의 영양분을 많이 가게 하는 방법은 꽃이 시들고 이파리가 이제 시들게 될 때 햇빛 많이 보여줘서 광합성 작용을 많이 하면 그 영양분이 구근으로 가서 구근을 살찌우게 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할 때 영양분도 더 좀 이렇게 주고 그랬어야 되는데 그 부분은 놓쳤었던 것 같아요. 그 카라 키웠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이 히야신스 구근도 관리를 좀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그냥 사온 대로 화분에 있는데 얘를 일단은 좀 화분을 큰 데다가 옮겨주고 이파리가 시들기 시작할 때 구근을 잘 키울 수 있게 그렇게 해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히야신스는 화분도 좀 갈아주려고요.
화원에서 얼마나 잘 키워놨는지 뿌리가 막 이렇게 밖으로 나와 있어요. 화분이 좀 깊고 큰 화분에 갈아주는 게 좋다 그래서 이렇게 바꿔봤어요. 진작에 해줄 걸 잘못했다는 <laughs> 생각이 드네요. 이제 꽃은 다 져가는데 이제 이 꽃이 지면 얘네를 잘라주는 게 구근 비대하게 하는데 더 효과가 좋다고 해요. 지금 이파리를 보면 굉장히 길게 자랐어요. 며칠 전보다도 훨씬 많이 키가 커졌거든요. 근데 이제 이파리가 햇빛 많이 받고 광합성 잘 할 수 있도록 이제 얘가 창틀에 올라가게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구근에 영양분이 잘 가도록 관리해보고 싶어요. 지금 이렇게 해갖고 내년에 풍성한 꽃을 피울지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올해는 일단 이렇게 해갖고 마무리를 해보려고 해요. 봄이 되면 베란다에 예쁜 꽃을 피우는 아이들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또 이렇게 마음에 드는 화초들을 들였다가 또 관리 부족해갖고 보내기도 하고 그게 해마다 좀 반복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렇게 키우면서 또 경험을 쌓고 그러다 보면 제가 또 좋은 방법을 알아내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해마다 해보는 기대지만 또 올해 들인 아이들 1년생 아니고 다년생으로 잘 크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